좋다. 시작해 볼게요. 자. 렛츠 고. 오늘의 미끼를 소개할게요. 황소개구리 손질하고 남은 황소개구리 발입니다. 발. 발이고요. 얼어서 이제 해동한 상태고요. 한번 낚시를 한번 해 볼게요. 우슉! 우! 오, 징그러. 지금 방울 달아놨는데. 살짝 달랑 걸었어요. 입질이 왔습니다. 입질이. 생기고 있어. 저의 목표는 한 마리입니다. 한 마리만 잡겠습니다. 한 마리만. 아 지금 낚시하다가한 2시간 한 흘렀는데 지금 물이 너무 많이 빠졌어요 지금 대시대여 있는데 이만큼 봤어 이만큼 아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 아, 아, 아. 다 빠졌어. 우... 입질이 오고 있습니다. 아, 오랜만에 입질 온다. 가져가라, 팍팍. 땡겨. 시원하게 먹어라 시원하게. 와 입질. <laughs> 아, 입질은 깔짝깔짝 오는데 아, 가져가는 게 없네요. 아 이게 살짝살짝씩 오는데 아 그리고 지금 물이 점점 더 빠지고 있어 지금. 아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해로질 하러 오시는 분들 몰려올 것 같은데 아그 안에 한 마리 잡고 가고 싶은데. 와 아, 지가 다 징해. 야 아, 망둥 한 마리도 안 나오냐? 지가하고 싶다. 물다 빠졌네. 뻘이 나와서 더 이상 낚시 못 합니다. 아, 철수하겠습니다 황소개구리 발 하나 가져왔어요. 제가 머문 자리는 깨끗이 청소했고요. 아, 지금 정리 다 했습니다. 해루질 하던 분들도 여기까지 넘어왔네요. 다음에 재도전할게요. 자, 그럼 빠이바이 집에 돌아가는 길입니다. 아, 근데 여기는 아 거북섬 초입인데 지금 저기 보시면은 지금 차들이. 쫙, 주차가 돼 있죠? 지금 다, 저기, 차박, 그리고 캠핑. 이곳은, 어... 차박, 캠핑, 뭐, 취사 다 금지되어 있는 곳이거든요. 숯불도 피우고, 잠도 자고, 뭐, 그러네요. 너무한다. 뭐, 여기서 놀면 좋나? 길바닥에서? 하지 말라는 건좀 하지 맙시다.